안녕하세요, 제이피입니다. 오늘은 제이피가 강남역 한복판으로 왔습니다. 강남역은 이 호선에서 출발을 했고요. 근래 들어서 신분당선이 생기면서 영역이 더 커지게 되었죠. 제이피가 서 있는 곳이 우성아파트 사거리입니다. 우성아파트는 현재 래미안 리더스원으로 재탄생을 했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인근의 서초 그랑자이와 같은 고급 주거시설이 인근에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강남역 주변에는 외국인들에 대한 비즈니스 수요와 거주에 대한 수요가 아주 풍부한 곳이죠. 그에 따라서 제이피가 발맞춰 온 곳이 바로 길 건너편에 보이는 루카 팔삼일 현장이 되겠습니다. 이런 풍부한 임대 수요를 충족시켜줄 루카 팔삼일에 대해서 오늘 제이피가 현장을 먼저 오게 되었고요. 현장을 갔다가 바로 이어서 모델하우스에 대한 부분도 같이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남대로에는 여러 광역교통망까지 받쳐주는 교통시설들이 있잖아요. 루카 팔삼일 바로 맞은편에는 갤러리 팔삼이와 같은 최근에 분양이 아주 성공적으로 진행이 된 현장이 있습니다. 현재 강남대로 한복판을 걷고 있고요. 길 건너편 남쪽으로 가게 되면 뱅뱅 사거리가 나오고요. 바로 맞은편에 보이시는 현장이 루카 팔삼일이 되겠고요. 현대 엔지니어링에서 건설을 진행하고 이십사 년도 하반기에 완공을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건물의 면적이 대지 기준으로 약 구백오십 평 정도 되는데요. 강남역 인근으로는 서초동에 있는 삼성전자와 삼성생명의 다음 가는 랜드마크의 높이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 건물 높이에 대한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제이피 뒤편에 보이시는데 기준으로 공개공지에 대한 기부 체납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용적률에서 혜택을 얻어서 높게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하 칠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에 높은 건물이 되겠고요. 바로 현장 맞은편에는 갤러리 팔삼이 현장도 진행 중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으로 보셔도 신축 공사 현장이 곳곳에 지금 주변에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루카 팔삼일 현장에 다시 왔고요. 주소는 역삼동 팔삼일 다시 십일 번지여서 루카 팔삼일이라는 지명을 땄습니다. 이곳의 주변의 입지를 한 번 더 제가 짚어드릴 건데요. 인근에 바로 서초 정보사 부지와 양재 알엔씨디와 그리고 롯데 칠성 부지까지 대규모로 개발이 진행 예정인 현장들이 포진이 되어 있고요. 그 중심에 바로 이 루카 팔삼일 현장이 위치를 하게 되겠습니다. 강남역 사 번 출구에서 약 도보로 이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는 이 훌륭한 입지에 있는 루카 팔삼일 현장에 대해서 저층부의 골조가 이미 올라온 만큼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기 위해서 모델하우스로 이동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곳은 루카 팔삼일 브이아이피 상담룸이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루카 팔삼일에 대한 상담을 진행을 해드리니까요. 방문을 하시면 제이피에게 연락을 미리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담실에서 나왔고요. 모형도와 함께 같이 이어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피가 앞서 현장에 먼저 다녀왔고요. 바로 모델하우스에 왔는데 모형도를 지금 보고 있으십니다. 역삼동 팔삼일 다시 십일 번지에서 유래가 된 루카 팔삼일 한번 브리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두가 궁금해하실 입지부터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강남역이 이 호선에서 출발해서 신분당선까지 확장이 되면서 역세권이 커졌습니다. 바로 사 번 출구에서 이백오십 미터 정도 나오시면은 강남대로에 있는 우성아파트 사거리 코너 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전면부에 지금 많은 호실들이 보이는데 이쪽이 바로 남향이 되겠습니다. 우성아파트 사거리에서 바로 역삼초교 사거리에 있는 역삼로 대로변에 건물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지하 칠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에 삼백삼십칠 개의 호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셨던 공간이 바로 기부 체납과 공개공지가 있는 공간인데요. 바로 이것이 루카 팔삼일이 어떻게 랜드마크로 탄생하는지에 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용적률 완화를 얻어서 강남권에서 새로운 랜드마크로 탄생하게 되었고요. 이곳의 면적은 약 십오 평에서 이십일 평대 사이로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층에 있는 커뮤니티 시설이고요. 로비에서 택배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근생과 엘리베이터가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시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플라잉 요가부터 해서 필라테스와 지엑스 그리고 피트니스까지 종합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건물의 후면부에는 공개공지와 기부 체납이 된 건물이 있고요. 이곳에 바로 차량이 출입할 수 있는 진출입로가 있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이상씩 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유닛 영상을 못 보여드려서 아쉽지만 모형도에서 봤을 때 이런 양창을 갖춘 코너 호실도 있고요. 테라스를 갖춘 호실도 있고 복층 세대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부터가 심상치 않음을 보실 수 있는데요. 세라믹 패널에 고급 자재로 마감을 하여서 완공이 되었을 때는 입체감까지 더해주는 랜드마크 건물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점 구 미터의 높은 층고와 아치형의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갖춘 루카 팔삼일. 현재 계약하실 수 있는 호실이 사실상 거의 없지만 제이피에게 연락을 주시면 브이아이피 상담실에서 상담이 가능하니까 제이피에게 연락 주시고요. 유닛에 대한 아쉬움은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브이아이피 상담 통해서 제이피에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